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칠월 삼일 토요일 오늘의 큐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내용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락방에 모여 함께 기도하고 있을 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있고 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령님이 이들에게 임한 것이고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각자의 자기의 언어로 듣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술 취하였다 조롱하기도 하지만 성령 강림을 통하여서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먼저는 나는 성령 충만함을 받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령은 오늘도 예수를 구주라 믿고 있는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미 성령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성령으로 충만한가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라는 이야기는 성령님이 내 안에 가득하여 내 생각과 내 뜻과 또는 세상의 그 어떤 영향력보다 하나님의 영향력이 내 안에 가장 큰 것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바로 성령 충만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느샌가 느슨해진 신앙생활과 내 자아, 세상의 소리가 강해지면서 성령님을 외면하고 내 뜻대로 움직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령 충만은 한번 이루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우리 평생에, 우리 인생의 평생의 싸움이 될 것입니다. 성령님과 사단의 또는 나의 생각과의 싸움이며 잡초처럼 끊임없이 자라나는 사단과 또 죄와 나의 생각을 떨쳐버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고 이 성령 충만이야말로 신앙생활의 승리의 비결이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합니까? 오순절 불의 혀처럼 임하였던 성령님을 묵상하면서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묵상할 것은 그런 성령 충만을 통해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나의 바람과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또 내 만족을 위해서 성령 충만, 성령의 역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고, 그리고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자 방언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하며 증인의 삶을 살아낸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 충만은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함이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통해서 누리는 은혜의 것들은 오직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한 것임을, 특별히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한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해서, 변화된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해서 도전하시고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순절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또 무리들에게 임할 때 일어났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바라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처럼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하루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의 모습을 점검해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나타나는 그 많은 은혜들을 통하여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증인의 삶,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하여 사용하고 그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